정직하고 바른 길만 가겠습니다. 맛, 차, 티, 비. 안녕하십니까. 맛있는 자동차 맛차TV 마차입니다.
오늘은 토레스, 장안의 화제 토레스입니다. KGM의 토레스. 이 차는 1.5터보 2륜의 T7 모델입니다. 연식은 2023년식이고 그리고 22년 10월 등록. 예, 주행거리는 50,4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와, 훌륭합니다. 예, 이 차는 제조사 보증, 그러니까 신차 보증이 일반 부품부터 엔진 미션까지 다 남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추가로 들어가서 굉장히 편리하면서 안전합니다. 예. 이 차 색상은 약간 다크 그레이 비슷한 느낌인데 굉장히 세련되고 때도 잘 안 탑니다. 예. 황사 괜찮습니다. 황사 와도 얘는 세차 다른 차보다 세차를 빨리 안 해도 됩니다. 예. 아주 훌륭한 색상입니다. 자, 오늘 이 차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차량 성능입니다. 예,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 스펙입니다. 딥 컨트롤 패키지, 그리고 smart power tailgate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 다 살아 있습니다. 네. 자, 차량 외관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야, 차 예쁩니다. <laughs> 깜빡이도 이렇게 우아하게 들어옵니다. 이야, 이쁘게 들어온다. 네. 뭐 차는 진짜 반짝반짝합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네. 야, 예쁘다. 어우. 타이어 상태 40% 정도 남았습니다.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좋습니다. 후측방 경보 들어있다는 거죠. 예. 네. 그렇게 이상 없고요.
이상 없습니다. 예, 이 타이어는 70% 이상 남아 있는데요. 네, 휠 상태 좋습니다. 아, 램프 디자인 특이하죠? 후미등. 네, 이렇게 까진 데 없고요. 특이사항 없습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 70% 이상 남아 있고요. 아, 여기는 휠이 조금, 예, 여기 조금 다치고, 여기 다치고. 아, 살짝, 예, 까졌네요. 살짝. 예. 도켓 이상 없고요. 사이드미러. 여기 살짝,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살짝. 여기 티는 많이 안 납니다. 네. 타이어, 예, 80% 남았고, 휠은 여기 조수석 뒤쪽만 좀 살짝, 예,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차는 집 크루즈 컨트롤 패키지가 있어서 보시면은 차선 유지도 있고, 아까 보셨던, 예, 그것도 있죠. 예. 후측방 경보도 있고 다 있습니다. 자, 엔진룸 확인하겠습니다. 엔진룸. 자, 이 차는 5만 킬로 탔죠. 5만 킬로. 5만 킬로 탔고 1.5 터보 휘발유 모델입니다. 가솔린. 예, 엔진룸 깔끔하고요. 그리고 예, 완전 무사고 타고, 그리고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좀 특이한 거는, 다른 차랑 다른 거는 배터리 케이스가 따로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히트 쉴드, 예, 좋습니다. 품의 트렁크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루프, 네, 특이사항 없고 멋집니다. roof rack도 잘 돼 있죠. 네. 자, 그리고 이 차는 옵션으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잘 열리죠? 네, 깔끔합니다. 자, 전동이에요. 네, 설치 같고요. 적당히 넓습니다. 자, 여기 열어보면은, 예, 시크릿 공간이 있죠? 그리고 안쪽에 또 보면은 타이어 수리키까지 다 들어 있습니다. 자, 폴딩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폴딩한 모습입니다. 널찍하죠? 네. 충분히 차박 가능합니다. 엄청 넓습니다. 네, 와, 굉장히 넓습니다. 이야, 뒷좌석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커튼, 사이드 커튼, 야, 고급차입니다. 예, 일단 커튼 있으면 일단 고급차입니다. 예, 야, 커튼도 있고요. 잘 열리죠? 예. 무상보증 다 남아 있으니까 이 차는 사셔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왜? 무사고에다가, 예, 무상보증 다 남아 있으니까 이거만큼 깔끔한 게 없습니다. 아, 밑에 바닥 보시면은, 야, 예, 좀 멋있죠? <laughs> 예, 뒷좌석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예, 주행거리가 5만인데 아마 저기 거의 혼자 타신 것 같아요. 뒷좌석 거의 없습니다. 예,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충전 하나 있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오, 하나가 아니고 두 개 있구나. 예, 충전 포트 두 개 있고요. 송풍구 두 개 있습니다. 뒤에서 보는, 예, 토레스. 이야, 화면이 엄청나게 큰데요. 내비의 화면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예, 아주 훌륭합니다. 조수석 확인해서 조수석 먼저 오토라고 돼 있죠. 오토, 오토, 원터치. 아, 훌륭합니다. 잘 됩니다. 원터치 잘 되고요. 야, 시트가, 예, 바닥 매트가 아주 좋네요. <laughs> 좀 있어 보입니다, 많이. 예. 자, 전동은 없고요. 예, 조수석은 전동은 없습니다. 그리고, 아, 사용감 거의 없죠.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이 차는 블랙박스는 없습니다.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차는 키가 두 개, 두 개, 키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두 개, 두 개 있고, 콘솔 열면은, 네, 12V, 12V 하나 있죠. 네. 운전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네. 어우, 버튼 깔끔하죠? 예. 새 같습니다. 네. 훌륭합니다. 자, 이 차는 운전석은 전동 시트가 있죠. 전동 시트가. 네. 자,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예. 장갑 끼고 운전하셨나? 아주 깔끔합니다. 상태가 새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가 5만이면 또 손짓도 있을만한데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가. 오. 자, 그리고 이 차는 Deep Cruise Control 패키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예, smart cruise control 들어있다는 거죠. 아주 훌륭한 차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의 주행거리는 50,450km. 예. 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 speaking, 예, 말하는 버튼 눌리면은 요즘에 너무 시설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옵션이 이게 막 말하는 대로 이거 다 지가 알아서 이게 예, AI 기능이 접목됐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웬만큼 다 말로 하면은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거 좀 잘 활용하고, 특히 안전운전 할 때는 이게 뭐 조작 버튼 누르는 것보다는 이게 버튼 그냥 이거 말로 해서 하는 게 좀 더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많이 활용해 주세요. 네. 자, 이 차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그리고 야, 내비 화면이 이 손이, 야, 이 화면이 엄청 크거든요. 예, 진짜 큽니다. 완전히 크고. 야, 자, 그리고 내려오면은 이거 산타페 비슷하게, 예, 약간 산타페하고 그랜저 IG, 뉴 그랜저 IG랑 비슷하게 뭐 이렇게 조작부가 이렇게 있거든요. 아, 좋습니다. 예. 오, 멋있다. 통풍 열선 다 됩니다. 네. 요, 통풍하면 통풍, 열선하면 열선 다 됩니다. 예. 예, 아주 좋습니다. 그 오토 홀드 또 이 버튼이 여기 쪽에 있네요. Auto hold도. Auto hold 이거는 진짜 오른쪽 무릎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이거 무조건 쓰세요. Auto hold는. Auto hold 무조건 쓰시고, 그리고 stop and go 요거는 솔직히 이게 환경 규제 때문에 있는 건데 안 쓰는 게 좋습니다. <laughs> 그게 차 엔진 껐다 켰다 계속하면 이렇게 썩 좋지는 않거든요. 예. 네. 아래쪽에 내려오시면은 USB, 예, 뭐, 예. 음악 들을 때 필요하시고, 그리고 이거는 충전구 하나 또 따로 있습니다. 야, 이게 되게 직관적으로 잘 되어 있는데, 처음에 이게 이제 버튼이 하나도 없잖아요, 이쪽에. 없어요. 수납 공간만 있습니다. 굉장히 나름 신경 써서 만들었는데, 처음에는 조금 적응하기가 쉽지 않겠다. 에어컨하고 이런 거 다 여기서 조절하거든요. 예, 조금 처음에는 쉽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 오, 볼까요? 드라이브 모드. 네, 뭐, 애니메이션 효과는 없고요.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좋네요. 근데 되게 세련되고 좋고, 조금 예쁩니다. 이게 화면이 커가지고, 이 태블릿, 일반적인 태블릿보다 더 큰 것 같거든요. 이게 길이는. 예. 아주 훌륭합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볼까요? 와, 진짜 널찍하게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요즘에 렉스턴, G4 렉스턴도 그랬는데 굉장히 잘 나옵니다. KGM 그 후방 카메라가 너무 선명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예, 정말 야, 이거 사면은 상당히 만족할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좀 세련됐고, 이거 토레스가 최신차잖아요. 세련됐고 기능도 추가, 이게 power tail lamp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tailgate, power tailgate, 그렇죠. 예, 전동 트렁크 있고, 예, 그리고 이거 deep smart cruise인데 그냥 deep cruise control을 여기 이름을 지었더라고. 딥, 예, 딥. 아주 뭐 좋다, 뭐 좋은 뜻이죠. 깊게 들어간다. 예, 굉장히 가성비 있게 잘 탈 수 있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보신 토레스 어떠십니까? 외관 예쁘고 신차 보증 다 남아있고 주행거리 예, 적절하고, 그리고 차 세련되고 옵션 잘 안전한 옵션, 그리고 편리한 옵션 다 들어있고, 그리고 차도 넓어가지고 차박 가기 굉장히 훌륭한 차 아닙니까? <laughs> 일단은 이 차는 지금 나와 있는 최신 차종입니다. 예. 거기서 일단 최고 점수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세련되게 다 들어가기, 요즘 들어있는 기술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정말 강추드립니다. 예. 아주 이게 차가 보면 볼수록 예쁘고 실용성도 있고, 예, 가격도 훌륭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차 마음에 드시면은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예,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부터 판매까지 다 합니다. 예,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은 제가 다음 컨텐츠 제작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